우리가 사실 뭐 잘못을 뭐 감옥에 갈 만큼 재판받으러 가야 될 만큼 큰 잘못을 뭐 저지르고 사시는 분들을 만나기가 쉽진 않죠. 그런 사람도 있긴 있겠지만 보통 이렇게 뭐 성당에 다니고 뭐 직장 생활하고 가정 생활하고 하시는 분들이 무슨 큰 잘못을 저지르거나 그런 것은 거의 없죠. 그러나 큰 잘못은 없지만 그릇된 습관, 그게 이제 문제죠. 그렇게 티는 안 나요. 뭐 잘 멀쩡해요. 근데 작은 좋지 않은 습관들이 있어요. 뭐 먹는 것도 조, 좋은 습관, 좋은 음식을 이렇게 먹을 수 있지만 또 뭐 몸에 좋지 않은 것을 이렇게 먹을 수도 있겠죠. 먹고 마실 수 있겠죠. <laughs> 그리고 또 나도 모르게 그런 작은 잘못 이런 게 쌓이다 보면은 건강이 갑자기 어느 날 뭐 날 잡아서 나빠지는 게 아니라 서서히 나빠지다가 어느 정도 이제 뭐 나이가 들고 뭐 이러다 보면 건강이 확 무너지는 그런 그 것들을 우리가 가끔 보기도 하고, 또 어떨 때는 아 좋은 습관, 또 좋은 식습관, 이런 또 절제된 그런 생활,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야, 나이가 들어서도 아주 건강하게 이렇게 삶을 영위하는 그런 모습도 볼 수 있죠. 육신도 그렇고 영성생활도 그런 것 같습니다. 영성생활에서 만나는 사실 뜻밖의 복병은 나날의 작고 사사로운 것들, 그런 것들의 변화가 아, 이 사람이 영성생활을 정말 아주 잘하고 성장해 가느냐, 그렇지 않느냐를 좌우하는 것 같습니다. 사실 우리가 살다 보면 큰 사고나 엄청난 비극, 갑작스러운 불행, 이런 거 앞에서는 어떻게 또 굉장히 큰 강한 힘이 나와요. 그래서 그걸 다 극복하고 이겨내고 뚫고 헤쳐나갑니다. 그런 게 우리 인간의 모습이기도 합니다. 그러면서도 오늘 이제 여기 복음에 나오는 소금, 사실 소금이 <laughs> 뭐 소금 한 줌, 뭐 아무것도 아니죠. 소금 한 스푼, 뭐 아무것도 아니죠. 이 소금처럼 아주 작거나 미미한 행위들, 눈에 잘 띄지 않는 그러한 모습들, 그러나 없어서는 안 되고 꼭 필요한 그런 부분들인데, 이 소금처럼 자잘한 일상의 습관에 우리가 사실 좀 집중하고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큰 거, 눈에 잘 띄는 거, 이런 것들은 어휴, 바꾸려고 하고 고치려고 하고 이렇게 하지만 눈에 잘 안 띄는 작은 아주 미미한 것들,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쌓여서 영성에 큰, 영성생활에 큰 영향을 준다 하는 이야기입니다. <clears throat> 어쩌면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사소하고 평범한 그런 습관쯤에 언제든지 마음만 먹으면 또 고칠 수 있다고 착각을 하고 그렇게 스스로를 속고 속이게 만들고 있는 수도 있습니다. 에이, 이번만 해. 오늘, 오늘까지만 해. 그리고선 내일이 되면 아야, 요거, 요것만, 요만큼은 괜찮아. 뭐 이런, 이런 게 보통 우리 마음, 심리 상태이죠. 내일부터는 열심히 기도할 거야. 내일부터는 진짜 성경책을 그냥 달고 이렇게 들고 다닐 거야. 뭐 이런 결, 결심을 하는데 그게 <laughs> 자꾸 미뤄지는 것이죠. 그렇습니다. 오늘 특별히 오늘 복음에서는 이 손, 발, 눈, 이, 이런 일상의 행동과 연결된 그 신, 신체 부위를 말하면서 그러한 사소함과 평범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악에 노출시키는 그런 의외의 도구임을 경고합니다. 우리가 사실 이 사람이 다 보고 또 뭐 만지고 뭐 뭘 하고 어딜 이동하고 발이 있어야 가는 거니까 어느 장소에 가는지 무엇을 하는지 뭘 보는지 예, 없어서는 안 될 거지만 그런 사소한 것들이 예, 그렇게 그냥 조금씩 조금씩 좋지 않은 것으로, 안 좋은 행동으로, 안 좋은 동작으로 이렇게 가다 보면 안 된다는 것을 얘기하면서 우리 마음 심리가 그렇죠. 적당한 선행이나 기도만으로 삶의 삶과 신앙이 이 저절로 깊어지기를 바라기도 하지만 그냥 적당히 이렇게 하는 것으로 내가 어떤 영성적인 경지가 이렇게 쑥 올라가거나 그렇게 되지 않는다라는 그러한 뭐 일침을 놓는 것 같습니다. 일상적이고 사소한 죄의 도구로 쓰이는 손과 발, 눈을 조심하는 데에 단호한 결단과 집중이 필요하다는 것이죠. 때로는 어느 누구도 아닌 자기 자신에게 단호히 맞설 수 있어야 합니다. 오늘 이런 말씀도 하시죠. 죄를 짓게 하는 자는 연자매를 목에 걸고 바다에 던져지는 편이 오히려 낫다. 그 돌덩어리를 들고 바다에 들어가면 못 올라오는 것이죠. 끝이죠. 예, 아주 강한 표현입니다. 그만큼 그러니 공연한 악의로 그런 참사를 당하는 일을 피하는 것이 상책이라는 경고의 말씀인 것 같습니다. 내친 김에 예수님께서는 과격한 언사를 계속 쓰시는 거예요. 손이 죄를 지으면 잘라버리고, 자르고, 발도 잘못하면 자르고, 눈도 뽑고 다 내던져 버리라고 합니다. 지옥에는 그들을 파먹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다.
지옥의 그 무서움을 알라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. 이, 이 말씀은 지옥, 이것은 최종 상황을 얘기하는 것이죠. 더 이상 어떻게 회복할 수 없는 끝, 예, 돌이킬 수 없는 그러한 그 지옥의 상황, 되돌릴 수 없는 종착점, 아주 끝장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. 그 끝장에 이르기 전에 그것을 빼 던져버리고서라도 잘라버리고서라도 빨리 탈출을 해야 된다. 이런 말씀으로 들립니다. 배경이 어쨌든 이 구절들은 그러나 실제로 손과 발을 찍어버리고 눈을 빼라고 하는 그런 명령은 아닙니다. 이 명령대로 다 지킨다면 다, 다 불구제, 이거 없어요. 예, 다, 다 성할 사람이 아무도 없죠. 예, 예. 이러한 극단, 극단적인 말씀은 걸려 넘어지는 일이 얼마나 중대한 사항인지를 강조하기 위한 일종의 당시에 그, 그, 그쪽 이스라엘 민족들이 좀 쓰던 아주 과장된 그런 표현들을 예수님도 역시 좀 과장되게 이렇게 표현하셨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한편으로 제자들의 입장에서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을 잃는다 하는 것은 어떠한 고통스러운 상황보다도 더 비참한 일이 되는 것이죠. 그런 것을 또 시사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. 또 한편으로 이제 우리가 성서 공부도 이렇게 쭉 하고 그러시니까 한편으로는 이러한 표현이 생겨나고 이런 것이 이제 복음에 올라오게 된 그러한 기록되게 된 역사적 배경을 좀 이렇게 생각해 보면 초대교회의 마르코 공동체가 겪은 그러한 상황, 마르코가 복음서를 집필하고 예수님의 이런 말씀을 모으고 하는 그런 그때 당시에 그 공동체의 상황은 아마도 박해와 시련으로 공동체 안에서도 서로의 좀 유대가 깨지고 배교자들이 생겨나고 좀 걸려 넘어지기도 하고 배교를 이렇게 강요하기도 하고 남을 죄짓게 이렇게 만들기도 하고 했던 그러한 좀 복잡하고 어지러웠던 초대교회의 그런 모습들이 아마도 특별히 이 마르코 공동체의 그런 모습들이 좀 반영되어서 이렇게 예수님의 입을 통해서 좀 과하게, 과장되게 예, 말씀하시는 그런 예수님이 이렇게 반영되지 않았을까 하는 이런 또 추정도 하게 되는 것이죠.
그렇습니다. 너희는 마음의 소금을 간직하고 서로 평화롭게 지내라. 이렇게 복음서가 마무리되고 있는데요. 초대교회 상황 안에서 복잡하고 뭐 배신하고 끌려가고 잡혀가고 속이고 뭐 이러한 그런 상황들 안에서 소금이라는 그 짠맛을, 바꿔 얘기하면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꼭 붙잡고 평정심을 잃지 않고 흔들림 없이 평화롭게 지내라는 그러한 말씀으로 우리가 묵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살아가면서 꼭 필요하죠. 소금. 소금이 없으면 안 됩니다. 또 근데 한편으로는 너무 지나치거나 너무 과하면 이게 또 병이 될 수도 있겠죠. 우리가 먹는 이제 이런 소금을 얘기하는 겁니다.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삶을, 우리 인생을 그냥, 그냥 맹탕으로, 예, 뭐 맵지도 짜지도 맛도 없이 그냥 맹탕으로 지낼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. 지역사회 안에서, 또 직장 안에서, 그리고 가정 안에서 짭짤한 맛을 내는, 바꿔 얘기해서 하느님의 사랑을, 그리스도의 사랑의 그 맛을 내는 우리 자신들, 또 그 맛으로 인해서 우리 주변이 평화를 유지하는 그러한 우리 공동체를 갖고 가도록 합시다.